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임영웅 시대에서 온 빵웅이 채널이군요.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에 대해 신속 뉴스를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이 세젤 멋이네요. 최근에 한국소비자포럼은 임영웅이 국민 트로트 가수로 선정했습니다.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로서 14년 만에 음악방송 1위의 영광을 안았다고 알려졌습니다. 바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19일 한국소비자포럼은 대국민 소비자 투표를 통해 선정한 2021 올해의 브랜드 대상 결과를 발표했다. 19회를 맞은 이번 소비자 투표에는 61만 395명이 참여하며 역대 가장 높은 참여율을 기록했다. 올해의 여자 배우 부문에서는 윤여정이 대상을 차지했다. 윤여정은 지난 4월 영화 미나리를 통해 아시아 배우 최초로 오스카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다. 이외에도 제74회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 바프타, 제27회 미국 배우 조합 상세그 등 각종 유수의 영화제 및 시상식에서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며 42관왕의 대기록을 세웠다. MBC 놀면 뭐하니, SBS 런닝맨, tvN 유퀴즈 온 더 블럭 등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유재석은 올해의 예능인 부문에서 2년 연속 1위 자리에 올랐다. 데뷔 30년 차를 맞이한 유재석은 올해 예능계에서 누구보다 독보적인 활약으로 최정상을 차지했다. SG워너비는 올해의 보컬 그룹 부문 1위로 선정됐다. SG워너비는 최근 MBC 놀면 뭐하니 출연 이후 각종 음원 차트 역주행 신화를 쓰며 인기 행진을 지속 중이다. 특히 놀면 뭐하니를 통해 선보인 내 사람 라이브 풀 영상은 조회수 1388만 뷰로 역대 최고 조회수를 기록했다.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한 SG워너비는 여세를 몰아 지난달 발표한 신곡 넌 좋은 사람까지 차트 상위권에 안착시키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트로트 가수, 광고 모델 부문에서는 임영웅이 2년 연속 1위의 쾌거를 이뤘다. TV조선 미스터트롯 우승을 차지하며 국민 가수로 떠오른 임영웅은 지난 3월 발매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트로트 가수로서 14년 만에 음악방송 1위의 영광을 안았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며 대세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한편 올해의 브랜드 대상은 매년 대국민 소비자 투표를 통해 한 해를 빛낸 최고의 브랜드를 선정하고 시상하는 행사다. 한국소비자브랜드위원회가 주최하고 한국소비자포럼이 주관하는 이 행사는 올해로 19회째를 맞이했다.
2021 올해의 브랜드 대상 인물 문화 부문은 언론보도, 방송 프로그램, 뉴미디어 활동 등에 기초한 주요 이슈 분석을 통해 231개 브랜드를 1차 선별하고 이 후보들을 대상으로 지난 6월 21일부터 7월 4일까지 14일간 올해의 브랜드 대상 홈페이지에서 대국민 소비자 투표가 진행됐다. 선정된 인물 문화 브랜드는 2021년을 빛낸 올해의 브랜드 대상의 영예를 안게 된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에 대한 무슨 생각하는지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좋아하시면 좋아, 그리고 구독 누리세요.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